RECYIPE 이번 영상은 마스크 분리배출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무심코 버린 마스크가 야생동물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환경을 파괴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귀걸이 부분을 잘라주면 고무밴드가 새의 다리를 올가매거나 동물의 목을 조르는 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밀착력을 높여주는 코 받침대도 분리해주세요. 코 받침대는 빵끈으로 되어 있거나 부드러운 양철로 되어 있는데요. 빵끈은 소독 후 케이블 타이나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서 고양이 장난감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동안 사용했던 마스크들을 모아서 분리하고 있습니다. 가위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손으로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귀걸이는 자르고 코 받침대를 분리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했지만 펼쳐지지 않게 묶어서 배출하면 위생적으로도 좋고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바깥면을 안쪽으로 접어서 묶고 밀봉하여 주시고요. 귀걸이 끈을 이용해서 단단히 묶어주시면 됩니다. 모두 일반 쓰레기이므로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되는데요. 오염된 부분이 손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버린 후에는 반드시 위생을 위해 손을 깨끗이 씻고 소독해주세요. 건강한 일상을 위해 슬기로운 마스크 생활 꼭 실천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리사이피를 만드는 에너지입니다.